그래서 여러분들 즐거운 라운드 하시라고 제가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이 선물에 대한 자세한 사항은 더보기를 참고해 주세요.
어, 언니 볼터치 색 바꿨는데?
어? 나 슈퍼 웜 톤으로 해달라고 했잖아. 퍼스널 컬러 진단을 받았잖아요? 그때 했던 이 <laughs> 그러면 이거 말고 찐보라가 어울린다는 거예요?
안 어울린다고요, 보라색? <laughs>
이 연보라 브로셔를 가져왔고 그날 그 퍼스널 진단을 받자마자 산 <laughs> 나의 팔레트
피피엘 아닙니다. <laughs>
바로 샀다고 충격 먹어가지고. 그리고 내가 진짜 거짓말 안 하고 두 달 전에 여름에 입으려고 샀던 레깅스가 있다?
네.
근데 나 너무 충격 먹어가지고 <laughs> 너 가져.
<laughs> 감사해요.
<laughs> 너 여름에 입어.
저 쿨 톤이거든요.
안녕. 잘 가.
또 쇼핑하러 오셨다.
아, 네. 제가 이 퍼스널 컬러 진단을 받았잖아요. 근데 이번에 에스에스, 또 마스터바니 에스에스가 나왔기 때문에 저희 퍼스널 컬러에 완벽하게 맞는 옷을 한번 코디 마스터 해보려고 이렇게 왔습니다. 쇼핑 한번 같이 해보실까요? 웜 톤들은 주목하세요. <laughs>
쿨 톤에 어울리는 옷도 소개해주세요, 언니. 저 쿨 톤이란 말이에요.
아, 그럼요. 네, 안녕하세요. 코디마스터 김가영입니다. 제가 오늘은 이렇게 에스에스 마스터바니를 입어보러 왔는데요. 오늘 제가 입은 옷도 마스터바니 옷 중에서 또 약간 웜에 속하는 옷을 입었고 또 살짝 헷갈려서 그냥 가죽을 입었어요. <laughs> 이거 귀엽지 않나요? 포켓.
음.
귀엽죠?
어, 귀엽다.
음.
이거 일상복으로 입, 입기에도 귀여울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딱 이렇게, 어, 요즘에 약간 좀 추울 수 있으니까 위에 딱 하나 걸칠 수 있게끔 음, 이렇게 입었어요. 자, 그래서 오늘은 저한테 어울리는 웜 톤 착장도 보여드릴 거고, 그리고 또 쿨 톤이신 분들도 있잖아요. 그러면 쿨 톤이신 분들은 어떤 옷이 어울리는지 제가 이 두 가지 다 추천을 하는 시간을 가질게요. 네, 이렇게 신상이 나왔습니다. 신상은 항상 아름답죠? 네, 여기는 남자 옷이고, 어, 저희가 오늘 볼 옷은 여자 옷이에요. 여자 옷이 아주 봄처럼 상큼하죠? 그리고 또 쿨 톤과 웜 톤이 딱 구별이 되어 있어서 마침 또 쇼핑하기 굉장히 알맞게 잘 되어 있네요. 컬러 완전 다양해. 그죠? 어, 여기 이거 완전 봄톤도 있고 여기 가을 컬러도 있고 오, 쿨 톤 하면 하늘색, 민트, 하늘색, 라임 이런 색깔 떠오르잖아요. 어, 저는 사실 원피스 키가 커서 원피스를 별로 안 입어봤는데 이참에 이 원피스를 한번 착장을 해볼까 해요.
게다가 언니가 좋아하는 잔무늬인데
너, 나 잔무늬는 좋아하진 않아. 쿨 나갑니다. 쿨 나가요.
언니 지금 부끄러워하는 것 같은데?
쿨레 중독? <laughs> 어, 이런, 이런 깜찍이 뭐야? 이거 쿨 웜 상관없이 나 이거 get해야 되겠다. 너무 귀엽지?
어, 너무 귀엽다.
음. 저 원피스 골프 치면서 처음 입어봐요. <laughs> 어떤가요? 어? 내 생각에는 정말 아기자기한 분들, 그런 분들한테 완전 베스트일 것 같아. 쿨의 그냥 끝판왕이지. 포카리 스웨트 뭐 광고주분들 연락주세요. 이제 쿨 갔으니까 또 한번 또 시원하게 쿨 한번 가볼까요? 뭐 이거 이런 완전 노란색인데 그냥 노란색이 아니고 좀 약간 형광 노란색 같은 느낌? 음, 어, 이런 컬러는 좀 어떤지 한번 입어볼게요. 저 레모네이드 나가요. 네, 인간 레모네이드 나갑니다.
언니, 왜 언니 부끄러워서 자꾸.
어때? 근데 지금 나 사실 이런 색깔도 내가 먼저 선택하지는 않고 뭐 촬영할 때나 이럴 때는 입기는 하는데 어, 내가 자신 있는 색깔은 아니야. 어때?
어? 근데 되게 상콤한 레모네이드 색이라 막 엄청.
레모네이드 좋아하세요? 근데 혹시나 이제 내가 키가 크니까 좀 더 커 보이진 않을까 하는 어, 고정관념이 좀 있는데 어떤가요?
응.
마지막 쿨 컬러 한번 다시 볼 건데 사실 마스터바니가 쿨도 입을 수 있고 웜도 입을 수 있는 컬러들 위주로 좀 에스에스가 많이 준비되어 있기는 해요. 이 컬러가 사실은 약간 웜보다는 쿨에 좀 가까운 컬러기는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어, 이 컬러로 한번 입어보면 어떨까? <laughs> 어, 난 이건 괜찮은 것 같은데? 어때?
어, 이거 다, 근데 언니 사실 다 잘 어울려요.
근데 이게 보니까 내가 쿨 톤이라고 이야기를 하긴 했지만 어, 제가 아까도 이야기했지만은 이 마스터바니에서 어, 너무 쿨, 너무 웜 뭐 이렇게 좀 너무 대비되는 색깔보다는 좀 서로 어우러질 수 있는 색깔들을 좀 많이 뽑은 것 같아. 근데 여기에 쿨 한번 섞어볼까? <laughs> 섞지 마.
네.
섞고 싶은데? <laughs> 어, 나는 좀 이렇게 그 파란색 빛이 입고 싶은데 어, 좀 어떤 컬러를 입어야 될지 모르겠다 싶으신 분들은 이런 컬러, 음, 내 퍼스널 컬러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것들 그냥 쉽게 아무나 다 소화할 수 있는 컬러인 것 같기는 해요. 이번에는 저의 퍼스널 컬러인 이 웜 톤 컬러로 한번 가보려고 해요. 그래서 제가 사실은 이런 방송이나 이런 거 나올 때 항상 이 치마만 입었잖아요. 근데 이번에 바지를 입는 걸 먼저 좀 보여드리면 어떨까 싶은데, 제가 이번에 어, 입어본 것 중에서 완전 멋쟁이 바지 하나 내가 발견했잖아요. 여러분 이거 완전 멋쟁이입니다. 이거 입으면 완전 멋쟁이에요. 이렇게 봤을 때 모르겠죠. 근데 입으면 어?
통바지 같은데? 통바지?
통바지가 멋쟁이 바지야. <laughs> 그리고 이 컬러가 사실 완전 웜이라고 볼 수는 없는데 어, 이 옷이랑 이 완전 웜 톤인 이 바지랑 이렇게 입었을 때 얼마나 조화롭게 입을 수 있는지를 제가 보여드릴게요. 네, 여기 민트초코랑 녹차라떼 시키신 분. 이거 제가 진짜 멋쟁이 바지, 어, 어머, 기세웠네. <laughs> 이거 진짜 제가 멋쟁이 바지로 손꼽히는 제가 올 에스에스 중에 가장 마음에 드는 바지 중에 하나예요. 굉장히 멋스럽거든요. 보통 이 바지를 입을 때 굉장히 타이트하게만 입어야 예쁘다고 생각을 하는데, 저는 이렇게 약간 좀 펑퍼짐하게, 하지만 위에는 좀 깔끔하고 약간의 타이트한 느낌으로 이렇게 입어주면 완전 멋쟁이. 민트초코 나갑니다.
음.
이런 느낌. 그런데 이런 바지는 길이가 굉장히 중요해요. 딱 여기 이 복숭아뼈에 맞춰주세요. 여기에 딱 맞춰서 재단을 해주시고, 그 이렇게 어, 바지를 입었을 때는 사실 신발이 되게 중요하거든? 이런 신발 딱 신어주면 아, 너 옷 좀 입을 줄 아는구나 이런 느낌 줄 수 있거든요. 여기에?
근데 언니 골프장에 여자가 그 바지 입고 가도 돼요?
응. 어머, <laughs> 너 그런 발언하면 안 돼.
아니, 무슨, 무슨 룰이라 그래서 꼭 치마 입고 반스타킹 신으라고 들었던 것 같은데?
<laughs> 아, 아니죠. 이게 딱 그림으로 봤을 때는 뭔가 치마가 예뻐 보이긴 하지만 어, 나는 나의 멋을 좀 중요하게 생각한다. 남한테 보여지는 것보다 나, 나의 멋이 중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바지에 딱 요런 신발 이러면 그냥 아예 멋쟁이라고 보시면 돼요.
저는 이번 여, 이번 에스에스의 이 바지 저는 제일 추천해요. 근데 치마가 안 이쁘냐? 또 이쁘지. 자, 여러분 이런 체크 굉장히 어려 보일 수도 있고 이 지금 색깔이랑도 너무 잘 어울려서 이 치마랑 이 옷도 한번 입어볼게요. 정의 이름으로 나를 용서하지 않겠다.
용서가 안 되겠다.
이 패션은 남녀노소 어느 누구도 싫어할 수가 없는 그런 룩 아닌가요? 그쵸?
음, 상콤해요.
너무 예쁘죠? 그리고 여기에 이 모자를 이런 거 써주는 거예요. 위아래를 같이 좀 맞춰주는 거지. 필드라고 생각을 했을 때 굉장히 잘 어울릴 수 있는. 어때?
음, 모자를 쓰니까
더 잘 어울려?
더 세트 세트 같아요.
시인해볼까?
네. 쇼핑을 너무 오래 하셔서 이제 고객님들께서 오시고 계세요.
응. 아, 그래? 아, 나 입은 거 보고 예뻐서 살라 그랬던 거 아니야? 저한테 사실 제일 잘 어울리는 컬러를 좀 보여드리려고 해요. 저는, 어, 거의 이 컬러는 메인으로 항상 입는 컬러인데 같은 디자인인데 다른 컬러.
음.
완전 그냥 내 컬러지. 내 퍼스널 컬러. 내 퍼스널 컬러를 입었을 때 여러분들이 한번 봐주세요. 자몽이 시키신
오, 이거 이쁘다.
이게 완전 내 베스트 컬러지. 네, 이거 딱 거울 안 봤지만 자신 있어. <laughs> 어때요? 잘 어울리나요?
네, 얼굴이 확실히 살고 어려 보여.
달라? 아, 그래? 그럼 나 이거 그냥 문신할게. <laughs> 이제 모자도 한번 골라보면 좋을 것 같은데 모자도 약간 이런 코랄. 내가 인간 복숭아다. <laughs> 복숭아는 나다. 느낌으로 이렇게 얹어주면 어떤가요? 피치 피치? 괜찮나요? 어때? 내, 나의 베스트 컬러야 지금 이게.
근데 진짜 언니, 진짜 어려 보여. 내가 아까 안 어려 보인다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laughs> 지금 진짜 어려 보여.
근데 뭔지 알지? 내 나이에 어려 보인다고 하면 기분 제일 좋다. <laughs> 여름에 뭐 가지고 갈 때 여기다 들고.
보냉백인데 너무 예쁘죠?
음, 너무 귀엽다. 복숭아 아이스티 시키신 분. 짠! 저처럼 약간 웜 톤이신 분들 중에서 어떤 컬러를 매치해야 되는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저처럼 인간, 인간 코랄이 되시면 됩니다.
언니 이제 저 이제 갈게요.
음.
저 알바 끝났어요.
아, 그래. 이제 코랄 입어가지고 딱 텐션 딱 올라왔는데 <laughs> 하나만 더 입어보면 안 될까요? 가죽. 내가 아까 가죽 입고 왔잖아. 근데 이 퍼스널 컬러, 나한테 맞는 퍼스널 컬러가 맞는 또 이 가죽이 있는 거야. 이 뒤에 포켓도 너무 귀엽잖아. 그럼 이 검정색 니트 입어볼 건데 지금 이렇게 스카프가 코디돼 있잖아요. 여러분들이 코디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잘 모르겠다 하실 때에는 매장에서 코디한 대로 입으시면 성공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이거 사실 다른 건데 여기서 이렇게 코디를 해놓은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입고 또 여기에서 또 이 포인트, 이 가죽이잖아요. 이 가죽 스커트. 또 엄청난 센스죠. 이렇게 해서 가죽 스커트에 니트 그리고 가죽 자켓까지 한번 마스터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검정색 옷에다가 나의 퍼스널 컬러인 지금 스카프를 맸어요. 그리고 약간 골프장에서 왠지 모르게 섹시하고 싶다. 어? 그랬을 때 여기다 이렇게 살며시 트임. 응? 이 트임이 사실, 어, 골프 옷 중에서는 마스터바니가 거의 처음 이렇게 이 트임을 썼는데 음, 나도 모르게 약간 섹시한 느낌 줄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스카프를 메고 가죽 스커트, 약간 섹시한 느낌을 줬죠. 그래서 여기서 같은 가죽 소재의 자켓을 입는 거지. 자, 어떤가요?
어, 귀여운데 약간 섹시해.
귀여운데? 어, 귀여운데 갑자기 섹시하고 싶다. 그래서 이렇게 딱 보여주는 거지. 그리고 다시 귀엽고 싶다. 그럼 다시 입는 거야. 여기는 이런 아이템들이 많아요. 이 귀여운 가방. 이렇게 딱 깔별로 이렇게 맞추면 어느 누가 범접할 수 있을까? 이 패션에 대해서. 네, 제가 오늘 이렇게 웜 톤 그리고 쿨 톤 이 퍼스널 컬러에 맞게 한번 입어봤는데 어떠셨나요? 저는 사실 다 마음에 드는데, 어, 이렇게 실내에서 입는 것도 좋지만 굉장히 날씨도 좋고 푸르른 잔디에서, 어, 입으면 사실 모든 컬러가 다 예쁜 것 같아요. 제 영상을 참고하셔서 여러분들 퍼스널 컬러에 맞게 혹은 날씨에 맞게 이 모든 컬러 다 예쁘게 입으시길 바랄게요. 그래서 여러분들 즐거운 라운드 하시라고 제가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이 선물에 대한 자세한 사항은 더보기를 참고해 주세요.
어, 언니 남자친구랑.
어, 어 여기 있었네. 오빠 얼굴 많이 탔다. 키도 나랑 딱 맞아.
아니 오빠 아니 오빠 얼굴 너무 작은데?
어, 우리 오빠 선크림 안 발라줘가지고. 오빠 모자 좀 올렸어.
언니 언니 키 이, 이거 이거 몇이에요 남자? 오빠는 형부.
오빠, 쟤 누구야? 쟤 누구야?
제?
어?